오늘 우리가 너무 잘할 것 같아.
예, 목사님 갑니다.
네, 지난번 오프닝이 엄청 획기적이었는데.
아, 예.
<laughs>
우와! 우와! 우와!
와! 목사님, 지난 인생톡에서 인생 기도를 다뤘잖아요.
네네.
기도하는 크리스천 분들께서 나도 매일 열심히 기도하고 있는데 기존 교회에서 응답이 없고 답답하기만 한 분들이 많이 있는 걸로 쏙쏙 들리거든요.
네. 오, 그랬어.
그래서 오늘은 여러 가지 기도 방식에 대해서 질문 드려보겠습니다.
날카롭네. 그래, 한번 해봅시다.
네, 첫 번째 질문인데요. 진짜 많은 분들이 열정적으로 방언 기도를 하면서 하루를 채우는 분들이 많아요.
네네.
이 방언 기도, 방언 찬송 이런 것들 맞나요?
네. 방언이라는 게 사실 성령이 임재하시는 은사로서 사도행전에 얘기하고 있죠. 그래서 방언을 하게 되면, 아, 성령이 내 안에 계시다. 아, 그렇게 생각하기 일수죠. 그래서 기도할 때 방언을 못하는 사람들은 방언을 사모해가지고 심지어는 방언도 훈련을 해서 입을 막 꽈가지고 마라라 이런 것도 배우고 그러잖아요. 그렇다면 본인들이 아는 방언이 진짜 성령이 주시는 방언이냐 하는 것부터 분별해야 되는 거잖아요. 사실 사도행전에서 나오는 방언은 외국어였어요. 원래 방언이라는 말은 나라의 말, 나라 언어다 이런 뜻이거든요. 그 당시에 마가의 다락방에서 사도들과 120명의 제자들이 성령이 내주하는 기도를 아주 간절히 했을 때 처음에 외국어를 하게 됐죠. 각자 다른 외국어. 나는 예를 들어서 스페인어를 하고 이 사람은 중국어를 하고 이런 식으로 하다 보니까 그 당시에 예루살렘에는 각 디아스포라로 흩어진 유대인들이 순례하러 왔다가 자기 고향 말을 듣게 된 거잖아요. 근데 이 사람들이 한 번도 이 고향에 가보지도 않고 알지도 못하는데, 그래서 놀래서 놀라운 하나님의 능력을 인정하는 사람도 있었고, 어떤 사람들은 술에 취했나 보다 하고 조롱하는 사람도 있었어요. 그런데 지금 현대 교회에서 하는 방언은 대부분 그런 외국어 방언이 아니고 내용을 알 수 없는 음절을 무한 반복하는 거거든요. 천사 방언이라고 얘기를 하면서 기도할 때마다 이렇게 방언 기도를 하고, 또 찬양 집회나 부흥회 같은 데서 기도하다 보면 자기도 모르게 혀가 꼬이고 그래서 그게 방언 받았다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문제는 그들이 하는 방언이 과연 성령님께서 주시는 방언이라는 것은 분별해야 됩니다. 예언도 참 예언과 거짓 예언이 있고, 병을 고치는 것도 성령님께서 고쳐주시는 것도 있지만, 무당이나 중들도 병 고치는 건 당연히 귀신들이 병을 고치는 거잖아요. 그럼 방언도 당연히 귀신들이 얼마든지 속여서 할 수도 있고, 또 자의적으로 지어낸 방언도 얼마든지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 방언들이 진짜 성령님한테서 왔다고 그러면 당연히 성령의 다른 증거나 변화나 능력이나 열매가 있어야 되는 거잖아요. 사도행전에 보면 방언도 하고 병도 고치고 귀신 쫓아내고 하면서 영혼구원 사역을 했잖아요. 근데 지금 현대 우리나라에서는 방언만 하고 끝나는 거야. 아무런 일도 없고 기도에 대한 능력도 없고 응답도 없고 귀신을 쫓아내고 병을 고치면서 영혼을 구원하는 일이 없어요. 그럼 이런 것들은 당연히 성령이 주시는 방언이 아니겠죠. 성령님은 우리 안에 오셔서 하는 일이 당연히 영혼 구원을 하시기를 원하는데, 그래서 영혼 구원에 딱 맞는 능력을 주시는 게 바로 귀신을 쫓아내고 병을 고치고 사람들의 삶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거였어요. 그렇다면 지금 현대교회에서 많은 분들이 하는 방언은 분별을 해보면 성령님께서 주시는 방언이라고 보기는 어려운 거죠. 성령이 오시면 증거가 평안과 기쁨이거든요. 예수님께서 내가 주는 평안은 세상이 주는 것 같지 않다 그랬잖아요. 그런데 늘 마음이 걱정이나 염려나 이렇게 쓰레기통 범벅이 되어 있고, 하는 일마다 형통해도 시원찮을 판에 하는 일마다 안 되고 고질병이 생겨서 고쳐지지도 않는데 유일하게 방언만 열심히 하고 있다. 이런 것들은 당연히 성령이 주시는 방언이 아니라 자의적인 방언이거나 악한 영이 속여서 주는 방언이겠죠. 오케이?
네.
그러면요, 새해가 될 때마다 교회에서 특별 새벽 기도를 진행하잖아요. 그거 말고도 어떤 특정한 목적을 위해서 금식 기도를 하던가 아니면 교회에서는 작정 기도회를 하는 걸 많이 볼 수 있는데요.
네네.
그러면 또 어떻게 생각하세요? 과연 성경적일까요?
사실 성경에는 하나님은 어디에나 계시고 성경에서 했던 기도는 장소를 특별히 정하지 않았습니다. 초대교회는 어떤 특정한 교회 건물이 아니고 각 교인의 집에서 은밀하게 모여서 헤어지곤 했죠. 왜냐하면 그 당시에 기독교인들은 심한 핍박과 박해를 받았기 때문에 공개적으로 기도회를 모인다는 건 상상할 수도 없었고, 당시 교회 건물 뭐 십자가가 세워져 있다는 것은 상상할 수 없죠. 이건 표적이 될 수밖에 없잖아요. 그런데 지금 현대교회는 새벽 기도에 나와서 기도해라, 혹은 작정, 기도 안 하다가 무슨 일이 생겼거나 소원이 있으면 며칠을 작정하겠다 기도하고, 그것도 안 되면 기도원에 짐 싸 들고 와서 금식을 하겠다, 이런 식의 기도는 사실 성경에서 요구하는 기도도 아니고 교회의 어떤 관행적으로 내려오는 기도인데, 하나님의 자녀들은 하나님께 대하는 모든 것들은 은밀하게 합니다. 예를 들어서 헌금을 드려도 은밀하게 하고 기도를 해도 당연히 은밀하게 하는 거잖아요. 그때 바리새인들은 시장 한복판에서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공개적으로 기도하는 걸 예수님 책망하셨잖아. 항상 기도라는 게 하나님이 대상이지, 주변 사람들이 이목이나 눈치를 보고 아니면 자기 의를 내세우기 위해서 보여주기식 기도라는 건 당연히 하나님을 향한 기도가 아니기 때문에 응답이 없는 거죠. 물론 뭐 교회 가서 기도할 수도 있고 작정을 할 수도 있고 당연히 금식하면서 기도하는 것도 좋아요. 그렇지만 문제는 평상시에 늘 장소와 시간에 관계없이 기도하는 습관을 들여야 되는 거죠. 성경에서 얘기하는 기도는 쉬지 말고 기도해라. 예수님도 종말이 가까울수록 깨어서 항상 기도해라 그랬습니다. 예수님도 아침 새벽 미명에도 기도하셨고 밤이 새도록도 기도하셨고 또 시간만 남은 틈을 내서 한적한 곳에 가서 기도하셨잖아요. 이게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하신 기도의 방식이고 그 예수님께서 기도의 습관을 들여서 기도했기 때문에 우리도 그렇게 해야 되는 거잖아. 그런데 새벽 기도만 나갔다 오면 기도 다 했다, <laughs> 이게 잘하고 있다, 혹은 뭐 작정하고 기도한다 그러면 결심을 보여서 믿음을 보인다, 금식 며칠 했냐, 뭐 이거는 대단한 기도라고 생각하잖아요. 뭐 당연히 응답 없죠. 응답 없으니까 새벽 기도에 사람들이 거의 보이지도 않고, 지금은 사람들이 기도에 관심도 없고 기도하는 거 엄청 어려워하고 이러니까 기도의 능력도 은혜도 체험하지 못하고 신앙이 짐이 돼가지고 힘들게 교회 마당을 밟고 있는 이유입니다. 항상 성경대로 언제 어디서나 늘 은밀하게 전심으로 쉬지 않고 하나님과 깊고 친밀하게 나누는 기도, 이 기도가 성경적인 기도입니다. 오케이?
목사님, 제가 요즘에 기도를 좀 열심히 해보려고 하고 있어요.
그랬어? 놀라운 일이구먼.
네, 근데 어떤 분이 저한테 말씀하시기로는 배우자 기도를 하는 게 좋다, 좀 해야 되지 않겠냐라고 권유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해서 하면은 좋을 것 같은데 또 어떻게 생각하실까요?
네. 지금 우리 교인들은 대부분 기도의 내용이 자신의 소원을 이루거나 아니면 삶의 문제를 해결해주고, 뭐 병이 있다 그러면 병 낫는 기도, 목회자들은 교인수를 늘려서 대형교회 되는 것들, 이런 것을 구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렇지만 성경에서 말하는 기도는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거예요. 그래서 늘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성령과 교제하는 기도잖아요. 그리고 내용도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기도는 주 기도문이라고 제자들한테 가르쳐 줬거든요. 그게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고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이 내 안에 들어오셔서 통치하고 다스리시기를 구하고 또 하나님을 찬양하는 거죠. 하나님의 이름을 거룩히 여김을 받게 해달라는 거고, 또 일용할 양식을 달라는 거예요. 일용할 양식이 사실은 두 가지죠. 하나는 영적인 양식. 영적인 양식은 말씀과 예수 피, 예수 보혈의 능력, 보혈의 공로, 이런 것이 영혼의 양식이고, 물론 일상의 삶에서 필요한 양식들도 구할 수 있겠지만 중요한 게 영혼의 양식이 첫 번째고, 그 다음에 우리가 세상에 필요한 양식이 되겠죠. 그리고 악한 영과 싸워 이길 수 있는 능력을 주시고, 또 우리 죄를 용서해 달라는 것들, 이런 것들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는 기도, 이런 것들은 전부 영적인 것을 구하는 거고, 또 가장 중요한 것은 기도라는 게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고 찬양하고 경배하고 감사하고 내 죄를 회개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거죠. 하나님의 뜻은 성경에 많이 나와 있잖아요. 이런 것을 구해야 되는데 지금 교인들은 대부분 자신이 원하는 것을 얻어내는 수단으로 기도 행위를 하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리가 없죠. 성경에는 하나님은 의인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악인의 기도를 멀리한다. 의인의 기도는 역사하는 힘이 많다 그랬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기뻐하는 사람이 의인인데, 이렇게 하나님이 원하지 않는 기도, 하나님이 싫어하는 기도, 자기가 원하는 기도, 이거는 잠언에 보면 거머리에게는 두 딸이 있어 다오다오 하니라. 그 거머리가 귀신을 얘기하는 거죠. 귀신의 딸의 기도예요. 이렇게 자신의 소원을 채우려고 하고 세속적인 욕심을 얻어내려고 하는 기도는 하나님이 싫어하시고, 우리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염려하지 마라. 이것들은 다 이방인들이 원하는 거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러면 모든 것을 채워지겠다. 하나님께서 내게 들어와서 나에게 다스리고 통치해달라는 게 하나님의 나라고, 하나님의 의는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셔서 십자가의 보혈의 공로로 우리가 구원의 길이 열렸다는 게 하나님의 의거든요. 아주 중요한 의로움이시잖아요. 그러니까 날마다 예수 보혈의 능력, 보혈의 공로를 의지해서 회개하고 또 죄와 싸워 이길 수 있는 힘을 달라고 하는 기도. 이게 하나님 원하는 기도예요. 그런 기도를 하시면 됩니다.
우와! 오! 오!